어제 해주세요를 했어요. 라면을 일 인분을 픽업을 해서 배달을 하는 거였어요. 맛집인 거야. 일본 라멘을 엄청 좋아하는데 거기 사람이 진짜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보면 뭐 계란이랑 차슈랑 면 추가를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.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직원한테 저도 똑같은 거 하나 포장해주세요 이랬는데 너무 바빠 보이고 막 그런 거야. 제가 차슈 추가랑 계란 추가랑 면 추가 확인해주세요 했더니 맞대. 배달 하나 하고 집에 와서 딱 열려고 하니까 해주세요 전화로 연락이 온 거예요. 그 어떤 남자가 저 해주세요로 시청했는데 혹시 이거 차슈 추가랑 계란 추가 제대로 된 거 맞니? 영수증에 좀 제대로 추가돼 있고 혹시 안 돼 있나요? 그랬더니 아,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계란 하나에 고기 두 개밖에 안 들어있는 거야. 바로 가게에 전화를 했어. 너무너무 죄송하다고 자기네가 지금 환불 처리해드리고 다음에 오면 서비스 많이 드리겠다 이러는 거예요. 문자로 저도 똑같은 거 시켜 먹었는데 말씀 안 해주셨으면 몰랐을 뻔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또 전화가 온 거예요. 그 남자분이 이거 맛있냐고 물어보니까 자기 안산에서 여기서만 먹는데 이 라멘집이 제일 맛있대. 그러냐고 이러면서 괜히 그 남자랑 수다를 떤 거예요, 제가. <laughs> 아, 다음에 라면 한번 같이 먹자고 얘기할 뻔했네. 그린라이트인가요, 이게 바로? 안산에서 혹시 해주세요로 라면을 시켜 먹으신 남성분이 이 방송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 <laughs> 한 번 더 시켜주시겠어요? 제가 바로 콜 잡을게요. 저랑 라면 한 그릇 하실래요? <laughs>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라면이 맛있지요. <laughs> 반말은 라면이 맛있대.